아, 애한테 밥 먹일 때마다 전쟁이야, 전쟁. 다 안 먹는데.
애가 밥을 안 먹어? 그럼 소유진 식판 한번 써봐. 바로 소유진 식판입니다.
어, 무슨 보드 게임판 같이 생겼네요.
음. 그렇죠?
음. 이게 식판이에요?
이 소유진 씨의 첫째 아들이 이 식판에 있는 음식을 포크로 찍어서 맛있게 먹는 모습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뭐 저런 식판이 다 있어? 라면서 엄마들의 호기심을 자극한 이 제품. 보드게임판 같이 보인다면 제대로 보신 겁니다. 이 제품은 일반 식판과는 달리 주사위 놀이하는 게임판처럼 생긴 데다가 맨 마지막 칸에는 내용물을 숨길 수 있는 뚜껑이 있어서 사탕이나 딸기 같은
오. 어머, 귀엽네요.
어머,
간식, 디저트를 숨기기에도 딱 좋습니다.
재밌다.
다른 칸에 있는 밥과 반찬을 다 먹으면 포상으로 마지막 디저트를 주는 거죠.
저게 보기에는 플라스틱으로 보이거든요.
네네.
엄마들이 이제 또 이게 안전한 식판인가 이런 것도 생각을 많이 하시니까 괜찮을까요?
음, 음.
우리 아이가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식판인가 아닌가, 이 똑순이맘 소유진 씨가 먼저 체크를 했겠죠.
네. 음.
이 식판은 환경 호르몬인 비스페놀 A가 검출되지 않았다는 비피에이 프리 인증을 받은 친환경 식판이고요. 식기세척기에도 사용이 가능한 안전하고 편리한 제품이라고 합니다.
어. 음.
이런 사실이 알려지면서 원래 이 소유진 식판이 해외 직구로만 구할 수 있던 아이템이었는데요. 아이가 밥을 먹지 않아 고민인 초보 엄마는 물론 이모들이 조카를 위해 꼭 챙기는 템으로 인기를 타면서 직구 사이트마다 연이어 품절 또 품절됐다고 하고요. 아이가 있으면 꼭 갖고 있어야 하는 필수 육아템이자 엄마들에게 선물하기 딱 좋은 베스트 육아템이 됐다고 합니다.
음. 아.
음.